우리가 주스가
아.
우리 이번 이사해? 그냥.
응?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바로 가야죠. 아, 켰어요. 아. 아!
아,
여보세요? 들리시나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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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들리시나요? 유튜브 지금 들어와요? 들어요?
안녕하세요. 빨리 끝내자. 빨리 끝내.
아니, 댓글은 못 봐요. 댓글 보면서 또 별풍선 쏴주고 해야 되는데. 예? 왜요?
전무님이 단추가 터질 것 같대.
이 또 저의 또 그겁니다. 하이라이트 부분이기 때문에.
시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지금이에요?
시작한 거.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라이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많이 들어오셨나요? 많이 들어오셨나요?
지금 몇 분 계세요?
네.
몇 분 계세요? 저희 혹시 한 명 보여줄 수 있어요? 댓글에 이런 거 볼 수 있게?
안녕하세요. 서울 리빙 디자인 페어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자, 라이브기 때문에 편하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시고 계십니까?
라이브기 때문에 저희가 여태까지처럼 뭔가 이렇게 편집이 없는 상황이라서 진짜 편하게 할 거니까 혹시나 실수가 있거나 하시면 이러한 부분들을 이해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그리고 지금 저희 댓글이라든 이런 것들 있으면 한번 보면서 하도록 할 테니까 다들 보여주시면 좋겠고요. 한 10분 정도 이상 들어오면 저희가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때부터 시작할게요. 네. 네.
네. 지금 몇 명이에요? 8명.
아, 네네네.
아, 좋습니다. 우리 혹시 대리점 사장님들께서 들어오시는 부분 계시면 좀 댓글도 달아주시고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1분이 계시니까 저희 한번 시작해볼까요, 대리님?
네, 그럴까요?
네.
자, 우선은 오늘 서울 리빙 디자인 페어에 구정마루가 함께했습니다.
와.
오, 네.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너무 힘듭니다.
네.
<laughs> 정말 힘들게 저희가 전 직원들이 거의 지금 많은 직원들이 오셨거든요. 많은 직원분들이 오셔가지고 지금 이 행사를 즐기고 계시는데 이제 한 6시쯤 되니까 즐기는 거에서 이제 좀 마무리를 좀 빨리 지어야 되지 않을까.
네, 네, 네.
그리고 좀 한 시간 남았습니다.
저 이제 1시간 남았습니다. 1시간은 이제 생방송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해볼게요.
네, 좋습니다.
네.
근데 이번에 대리님 행사를 지금 어제부터 오늘 이렇게 진행하면서 어떠셨어요?
네. 네.
한번 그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시죠.
정말 많은 소비자분들하고 또 이번에 특별히 너무 많은 디자이너 분들이 오셨어요.
네.
그래서 좀 감회가 새로웠다고 해야 될까요?
아, 그렇죠.
성기 씨는 어떠셨어요?
약간 저는 이번에는 저희가 진짜 준비 열심히 했잖아요.
맞아요.
진짜 열심히 준비한 것만큼 많이들 오셔가지고 즐겨주시는 것 같아요.
네.
뭐 도슨트 프로그램도 있고요. 그 다음에 진짜 디자이너분들 특히나 집중적으로 저희가 초대를 많이 했잖아요. 오셔가지고 아, 그냥 나왔구나가 아니라 많은 걸 가지고 나왔구나라는 거를 딱 메시지 드린 것 같아요.
아, 맞습니다.
아, 진짜.
저희가 이번에 페어는 특별하게 소비자 이벤트를 또 준비했고 또 추가로 디자이너분들을 위한 이벤트를 따로 또 준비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진짜 좋아하시더라고요.
맞아요. 네. 좋아하셨어요?
진짜 너무 디자이너분들이 그냥 왔는데 이렇게까지 약간 뭐 대우는 아니었죠. 그 저희가 원래 하듯이 티키타카였잖아요.
네. <laughs>
<laughs> 하듯이 했는데
아, 네, 마루신동님 짱.
아, 감사합니다. 누구신지 모르겠지만 감사합니다.
네.
네. 그런 부분에서 너무 좋았어요. 예, 그래서 지금 저희가 마론니와 저가 저희 하나하나 보여드릴 거냐면 지금 이번 페어에서 저희가 진짜 보여드리고 싶은 마블러스, 이 마블러스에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라이브 방송 급하게 켰잖아요.
그쵸. 네.
한번 소개 한번 해드릴까요?
그럴까요?
네.
특별히 저희가 이번에 제품 중에 특별한 것들이 너무 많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도 저희가 지금 소개해드릴 제품은 뭐죠?
많죠. 바로 마블러스 듀스, 그리고 조금 더 진화된 마블러스 젠까지 한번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듀스. 네. 젠. 네. 우리 타이마로 한번 가볼까요?
가시죠.
네.
네, 가시죠.
자.
지금 한번 다 보여주실래요? 네, 보시면 지금 저희가 기존에 있던 마블러스 S, 마블러스 뮤즈에서 이제는 마블러스 젠부터 해가지고 듀스까지 지금 현재 있는 대리석 패턴의 타일 마루 중에서 합판 소재로 한 것 중에 가장 큰 사이즈.
그렇죠. 가장 큰 사이즈.
네.
또 저희가 이제 본격적으로 마블러스 듀스 제품을 이제 출시하고 나서 네, 홍보하기 시작한 제품인데요.
그렇죠. 네.
아마 아직은 많이 사용은 못 해보셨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본격적으로 저희가 홍보하는 만큼 많은 디자이너분들 그리고 많은 소비자분들이 이제 선호하는 제품으로 자리 잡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에 디자이너분들 오셔가지고 직접 보시고 만지면서 야, 이건 진짜 좋다. 지금 왜냐면 타일 시장도 600, 600에서 600, 1200으로 많이 바뀌고 있잖아요.
네.
그런 부분에서 확실하게 지금 메리트 있는 제품이다. 자, 한번 바닥을 한번 찍어주실래요?
네.
지금 마블러스 지금 이 친구는 이제 모슬린 화이트, 듀스 모슬린 화이트가 시공되어 있는데, 대리님 약간 지금 mellow 베이지랑 모슬린 화이트 이 장면 보시고 어떠세요?
네. 네.
약간 디자인이.
뭔가 mellow 베이지는 좀 더 따뜻한 느낌이고 화이트 톤은 정말 화이트 인테리어에 적합한 색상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그리고 저희가 또 다른 색상이 또 있잖아요.
그렇죠.
요즘 이번에 특히 페어에 와서 많은 분들이 보시고 와, 이거 진짜 예쁘다라고 한 제품 하나 있는데 기억하시나요?
맞습니다. 네. 바로 클라우디 크림입니다.
맞습니다.
네, 한번 클라우디 크림 한번 찍으실래요?
네, 클라우디 크림 한번 비춰주세요. 네, 클라우디 크림.
네.
네.
약간 저는 처음 왔을 때, 아, 폭포수 흘러내리는 것 같다.
맞아요.
좀 가했나요?
오, 네.
좀 가했어요.
네.
아, 네.
<laughs> 네.
사실 지금 많은 피곤함을 있기 때문에 좀 약간 과함을 좀 이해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마블러스 듀스.
맞아요. 와,
자, 이혜연 대리 손이 작은 게 아니에요. 한번 손바닥 대주시고,
손가락이 너무 못생겨가지고 부끄러운데.
손가락이 못생겼는데 일단은 한번 보여주세요. 예.
네.
딱 보시면 진짜 이 손이 몇 번을 해야 돼요.
자.
집어야 돼요. 너무 크다.
네.
600에 1200 사이즈 자체가 엄청 크잖아요.
네.
예, 600, 1200 주시고 지금 이 듀스, 자, 보시면 이렇게 원래 보통은 이렇게 저희가 벽돌 시공을 하잖아요.
또 다른 색상.
근데 벽돌 시공이 아니라 딱 밑에 아까 보여주셨고 옆에 보시면 일반적인 타일에 600에 1200이 주는 그 십자 시공을 저희도 할 수 있다.
그쵸.
왜 할 수 있냐? 마블러스 젠에서 저희가 증명했지 않습니까?
그렇죠.
매번 말했지 않습니까? 마루는 1대1 시공이 안 된다고 안 된다고 모두가 말했을 때 누가 해냈습니까? 바로 구정마루 아니겠습니까? 구정마루가 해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저 약간 종교 같았나요?
네.
믿습니까? <laughs> 여러분 믿습니까? 다 안 된다 했을 때 되게 만든 그 기업 어딥니까? 바로 구정마루 아니겠습니까? 예, 전부 다 이제 구정마루가 결국은 해내니까 이제 결국 뭐 만드신다고 하는데 결국 따라잡을 수가 없어요.
맞아요.
저희가 진짜 기술력으로 만든 마루, 오직 마루만으로 저희가 해왔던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기술력으로 만든 그런 집합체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맞아요. 네. 또 저희가 타일마루 중에서는 지금 이 사이즈가 가장 인기가 많다고 하죠?
그렇죠.
네.
진짜 기존에 600, 600 그 포세린 타일, 폴리싱 타일이 있었던 그 비중에서 지금은 전부 다 600, 1200으로 해서 많이들 이동하고 있잖아요.
네, 맞아요.
예, 그러면서 저희도 발맞춰서 같이 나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보시면 정말 마음에 드실 거예요. 지금 그리고 딱 포인트 드립니다. 신제품 나왔다고 이제 언제 나와요가 아니라 나오고 있어요. 지금
나왔습니다.
나왔습니다.
나왔습니다. 나왔어요.
시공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시공까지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바로 근처에 있는 우리 아니면 그 지금 구정마루 대리점들 많잖아요.
네.
전국에 150개 정도 돼가 있는데 전화하셔가지고 물어보시면 성심성의껏 우리 대리점 사장님도 너무 엄청 친절하시잖아요. 성심성의껏 해주시기 때문에 그런 부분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또 특별히 저희가 이번에 컨셉존에다가 지금 마블러스 듀스를 해놨는데요.
네.
여기 컨셉존도 한번 보고 가죠.
아우. 예.
네. 네. 자, 저희가 이번에 빅슬랩 벽장재 제품하고 또 이렇게 듀스랑 하나로 만들어 놓은 제품이에요.
그렇죠.
네.
맞아요. 지금 벽장재 친구를 딱 했을 때 바닥이 주는 느낌까지 색깔 매치 자체가 너무 매칭이 너무 잘 되어 있어요.
맞아요. 네, 오늘은 특별히 또 저희가 그렇게 시공은 하지 못했는데 사실 일체형으로 맞춰서도 시공이 가능한 사이즈잖아요.
아, 그렇죠.
그래서 더 일체적으로 하다 보니 안정감도 더 느낄 수 있는 그런 인테리어적 그런 요소까지 채울 수 있는 제품이잖아요.
맞아요. 비앙키노 그 가구죠.
네, 맞습니다.
자, 비앙키노 가구 사장이, 예, 비앙키노.
저희 비키노, 네. 비아인키노의 비키노.
자, 비앙키노.
잘 안 보이신다고 하셔서?
자, 비앙키노 사장님 한번 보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자, 한번 설명 한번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자, 우리 마블러스 듀스 제품에 비앙키노의 이제 소파가 이렇게 있는데 너무 잘 어울려요.
너무 잘 어울려요.
가구 배치가 보시면 진짜 우리 집에 있을 때 이렇게 배치를 하면서 이거 바닥이 주는 느낌이 진짜 타일이랑 다르지 않구나. 타일이 주는 그 크면서도 딱 뭐 정교하다고 해야 되나요? 약간 너무 깔끔하게 떨어졌어요.
네.
근데 거기에 더해주는 게 뭐냐? 비앙키노의 소파다.
소파. 또 이렇게 보면 고급 라운지 같아요.
아, 그렇죠.
호텔 고급 라운지의 느낌으로 또 저희가 잘 표현해봤습니다.
맞아요. 비앙키노 소파가 너무 좋죠.
어떠신가요? <laughs> 네.
진짜 너무 예쁘게 나온 거 맞죠? 지금 보시고 계신 분은 비앙키노 자체가 왜요?
네, 너무 예쁘죠. 방송이 잘 안 들리나요?
방송이 잘 안 되나요?
아, 네.
비앙키노 가구가 너무 배치도 잘 맞기 때문에 저희 이 마블러스 듀스랑도 잘 맞지 않냐.
네.
그리고 그래서 빅슬랩도 같이 이 공간이 주는 그 말씀하셨던 호텔 같은 라운지 분위기. 아, 라운지 정말 좋아해요.
라운지 분위기.
라운지에서 약간 그 술 먹는 거 좋아하시나요?
아, 해피 아워 말씀하시는 건가요?
사실 저는 돈이 없어서 그건 안 돼요.
아, 네. 네.
<laughs> 예, 이동하도록 할게요.
자, 우리 또 이제 한번 넘어갈까요? 네. 네.
지금 듀스가 주는 느낌이 워낙 지금 좋기 때문에 워낙 분위기 자체가 참 좋고 지금 마블러스 젠을 지금 소개 한번 드릴게요. 컨셉은 좀 더 갈게요.
네.
네, 한번 마블러스 젠 한번 소개해 주시죠.
네, 또 우리 마블러스 젠 워낙 소비자분들도 그렇고 디자이너분들 너무 잘 아시는 제품인데 저희가 오늘 이번에 또 특별하게 무언가 준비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아, 많은 준비를 했죠.
저는 보고 너무 놀랐어요.
저는 제가 제 바람이 있다면 제가 돈 많이 버는 것도 있지만 <laughs> 이거 진짜 이 제품은 저는 영업사원으로서 제가 자신 있게 판매하는 게 또 젠이거든요.
네. 네.
근데 이 젠에서 진짜 약간의 진짜 약간의 진짜 그 아쉬운, 예, 맞아요.
맞아요. 거의 완벽한데 아주 조금의 갈증을 느끼셨던 부분을 저희가 이번에 또 채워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아, 맞습니다. 지금 보시면 일단은 먼저 자 소개해 드릴게요.
네.
저희 마블러스 젠이 그 새로운 색상들, 지금 테라조 색상도 나왔고요. 지금 그레이지, 예, 그레이 색상에서 진짜 더욱더 타일 같은 느낌을 내는 친구와 함께 지금 뭐 화이트 쇼는 지금 기존에 오픈되어 있잖아요.
네, 되어 있고요.
있는데, 자, 여러분들 한번 이걸 한번 찍어주세요. 자,
자, 뭐가 다른지 한번 찾아보세요.
자, 이 친구 플러스, 자, 이 친구 보여주세요. 아, 보이시나요? 느껴지시나요 지금?
저희가 댓글을 좀 보고 싶은데 댓글을 못 봐서 너무 아쉽네요.
댓글을 보고 싶은데 혹시 댓글을 좀.
<laughs> 뭐가 다른지 아마 느끼셨을 것 같은데, 네.
<laughs> 예. 지금 보시면 마루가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나무 틈새가 보일 수밖에 없어요. 근데 저희가 어떻게 했죠? 엣지 코팅.
코팅. 네. 엣지 코팅.
엣지 코팅을 해가지고 지금 보시면 그레이톤에 이게 깔끔하게 진짜 타일, 전부 다 고객님들께서 이 타일 뭐예요?
맞아요.
라고 물어보셨어요. 그만큼 지금 딱 자세하게 보여주세요. 엣지 코팅이 지금 되어 있거든요.
요즘에는 조색 실리콘으로 또 그런 느낌까지 다 살리는데, 에?
응? 응?
네.
그 말을 해주시면 됩니다. 뭐 크게 하면 돼요.
네, 저희가 이게 라이브 방송이기 때문에, 네.
자신 있게 라이브인데.
저희가 이제 인테리어 할 때 또 조색 실리콘으로 해서 정말 일체감을 만드는 게 유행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저희가 또 엣지 코팅으로 해갖고 정말 많은 분들이 얘기하셨던 거, 디자이너 분들이 얘기하셨던 부분을 다 저희가 귀담아 듣고 이렇게 만들어냈습니다.
자, 이 엣지 코팅은 지금 당장에 나오는 제품들이랑 똑같나요? 하면 아닙니다. 지금 현재는 이제 파일럿으로 나온 제품이고 한 빠르면 한 하반기 정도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저는 더 빠르게 나왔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더 빠르지 않을까요?
근데 괜히 또 빠르게 나온다 했다가 그때 빠르게 나온다 했는데 왜 그렇나요? 하면 제가 할 말이 없어요.
구정마루는 좀 빠릅니다.
아, 근데 구정마루는 저희는 언제든지 최대한 빠르고 최대한 좋은 퀄리티의 제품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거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진짜 퀄리티 좋은 퀄리티로 해서 제가 소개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예.
네, 바닥을 한번 찍어주세요. 바닥 보시면 정말 그 타일 느낌을 그대로 좀 느끼실 수 있도록.
바닥 한번 찍어주세요. 이게 기존에 있던 색상이랑 그 다음에 새로운 색상이랑 같이 있거든요.
맞아요.
근데 타일이 많은 분들이 그러셨어요. 1대1 마루 나온 거 오케이 좋다. 근데 결국은 타일 같은 경우에는 선택지가 너무 많지 않느냐. 선택지가 많고 내가 진짜 원하는 색상을 고를 수가 있다면 마루는 가능할까? 자, 보시면 색상입니다.
색상이 너무 많습니다.
색상 총 15가지예요.
또 늘어나나요?
여기서 더 늘어난다. 사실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아직까지 제가 이름을 다 못 외웠어요.
<laughs> 네.
예, 제가 머리가 원래 IQ가 130인데 아, 이거 아직까지 못 외웠습니다.
<laughs> 네.
근데 지금 주요 이 색상들 보시면 원래 타일도 그렇거든요. 같은 흰색에 간지 있는 친구도 살짝 간지가 있는 것과 없는 것과 이런 식으로 차이를 두는데, 이제 마루로서 저희는 확실하게 이 타일 시장에서 잘 나가는 디자인을 오마주해서 지금 만들어 색깔을 빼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오마주 맞죠?
오마주. 네. 네.
제가 또 문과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오마주를 한 제품이기 때문에 그런 제품들을 해서 좀 색깔이 더욱더 또 나왔고, 지금 저는 진짜 추천을 한번 드리면 아, 샌드 테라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거는 타일인가요?
이거 진짜 예뻐요. 이 샌드 테라조 너무 예뻐요. 진짜 진심입니다, 이거는.
아까 오늘 상담을 하는데 다들 타일이신 줄 아시더라고요.
맞아요.
네.
근데 진짜 샌드 테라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저는 다른 색상도 정말 예뻤지만 샌드 테라조 색상 자체가 여태까지 주는 그런 느낌보다도 더욱더 예쁜 느낌인 것 같아요.
너무 예뻐요.
자, 그리고 우리 예, 그리고 지금 보신 컨셉 한번 볼게요.
저는 다 예쁜 것 같아요, 진짜. 컨셉은 또?
자, 마블러스 젠 지금 젠틀 판타지가 바닥에 시공이 되어 있거든요. 자, 근데 벽에도 뭐였죠? 빅슬랩, 구정 빅슬랩, 새로 나오는 이제 구정 빅슬랩의 젠틀 판타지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부터 벽까지도 일치되게 이제 지금 시공이 되어 있거든요. 컨셉 자체가 지금 또 말씀드릴게요. 비행기로 사장님 보시나요? 자, 비행기로 지금 가구 배치 보십시오. 너무 지금 조화롭게 어울려 있어요. 그 어떠한 것이 올라와도 진짜 약간 이 뭐랄까요? 아, 이 조화로움을 좀 더 멋있게 또 할 수 있는 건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정말 좋고 조화롭고 예쁘다. 그리고 지금 옆에 보시면 이쪽 벽에는 빅슬랩은 이쪽에 있고 이쪽은 이제 젠을 벽 시공한 거예요. 느낌이 저는 솔직히 기대를 안 했거든요.
네.
예쁘네요.
예쁘죠? 너무 예뻐요.
확실히 진짜 예쁘네요. 네, 너무 예뻐요. 그 대리님께서는 혹시 이 많은 이제 젠이 진짜 한 15개 종류가 되잖아요.
네, 네.
어떤 색상이 괜찮으신가요?
저는 아직도 완전 화이트 톤을 제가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화이트 슈어도 예쁜 것 같고, 네.
화이트 쇼어. 이쪽 화이트 쇼어 있거든요.
네.
화이트 쇼어.
화이트 슈어도 예쁜 것 같고, 저 아까 봤던 새로 나온 샌드테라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화이트 쇼어도 예쁘죠. 예. 샌드 테라조도 맞아요.
네. 근데 지금 오늘 또 비앙키노아 가구를 소개해드렸잖아요.
네.
근데 이 가구랑 저희 젠이랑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 요즘에 또 저 부클레 소재라고 해서 저런 가구가 유행을 하고 있어요. 알고 있나요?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진짜 저거 보면서 원래는 어? 이랬는데 저희 이 젠 위에 올라와 있는 이거를 모습을 보니까 말씀하신 거 진짜 너무 이제 이 디자인의 대세를 따라갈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너무 예뻐요.
예.
또 이게 편안해서 그런지 자꾸 앉고 싶어지는 공간인가 봐요. 제가 오늘도 소비자분들한테 아, 잠깐만 일어나 주세요.
그렇죠.
저희 가야 돼서요. 라고 많이, 많이 얘기를 드렸거든요.
맞아요. 저도 한 번 앉으니까 못 일어나겠는데 앞에 이사님이나 전무님 지나가면 한 번씩 일어났습니다.
네.
<laughs> 그러면 또 벌떡 일어나거든요. <laughs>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편안함을 가지고 있다. 하지만 이제 사회생활 어쩔 수가 없다. 예, 그렇게 결정을 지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눈치껏 하자.
눈치껏 하자. 아주 중요한 부분이 핵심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지금 지금까지 지금 보았고요.
네.
저희가 좀 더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데 저까지는 못 가죠.
네.
맞죠?
그럼 저희가 또 오늘은 이제 이렇게 방송을 네, 주스랑 잼 위주로 하기로 했고, 네, 저희가 또 시간이 있지 않습니까?
맞아요. 듀스랑 젠. 그렇죠.
네.
또 시간 있을 때는 저희가 지금 총 약간 6가지 컨셉으로 지금 나와 있는데 그 6가지 컨셉을 지금 사정상, 현장 사정상 어쩔 수 없이 지금은 제일 중요한 저희 마블러스 라인 지금 워낙 지금 시장에서 대중성이 있는 그런 제품이다 보니까 먼저 소개를 해드리고 저희가 어차피 지금 3일 더 남았잖아요.
맞아요.
예, 3일 더 남았고 구정마루 부스는 지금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이제 내일부터 연휴래요.
3일.
내일부터 연휴인데 갑자기 좀 슬퍼지는. <laughs>
휴가를 우리 리빙 디자인 페어 구정마루 부스로 오시죠. <laughs>
좋습니다. 저 있습니다. 마로니 계시고요.
네.
저 있고 마로니 계시고 가기 때문에 오셔가지고 어차피 휴가 때 어디 멀리 가면 너무 피곤해요.
네.
그러니까 코엑스 오셔가지고 너무 잘 됐고 지금 근데 오면서도 지금 매일 출근하고 있잖아요. 근데 오는데 볼 게 정말 많습니다. 예, 볼 게 많고 그 볼 것 중에서 최고는 어디다?
네.
구정마루 부스.
구정마루 부스다.
그렇죠. 구정마루 부스에는 정말 저희가 준비 많이 했던 부분이고 그냥 예전에 있던 거를 그대로 나온 게 아니라 업그레이드도 하고 기존에 있던 거를 또 업그레이드도 하고 그 다음에 새로운 신제품들이 있으니까 어우, 디자이너분들 오셔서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좋아하시죠? 그리고 또 저희 소비자 이벤트부터 해서 다양한 이벤트 정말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아직 못 오신 분들 자, 준비하시고 내일부터 꼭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네.
맞습니다. 지금 저희는 현장에서 간단하게 이렇게 라이브 방송을 진행해 보았는데 앞으로도 저희가 3일 동안 지금 코엑스에서 저희가 D홀에 있어요. D홀에 있으니까 많이들 찾아주시면 저희가 또 많은 홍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구야?
타일인가요? 네, 역시 네.
너무 좋은 질문입니다. 네. 아니, 핵심 포인트죠.
제가 오늘 정말 많이 들은 질문 중에 하나예요. 이거 타일인가요? 타일입니까?
타일형 마루입니다.
네, 마루입니다.
자, 우리 한번 설명 소개 잠깐 그러면 말씀해 주셨으니까 왜 타일형 마루가 나오는지를 장점을 말씀드릴게요. 자, 첫 번째는 가성비죠. 타일 기존에 시공하는 것보다는 좀 더 낮은 단가로 형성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시공이 하루면 돼요.
보통 타일 시공을 하려면 3일에서 4일 정도 걸리는데 저희 마블러스 같은 경우에는 하루면 시공이 가능하니까 우리 고객님께서 더욱더, 아니 그리고 디자이너분들께서도 공기 단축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맞아요. 엄청 중요하죠.
예, 요즘은 공기 단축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그러한 점도 좀 세이브를 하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뭐 절대 일어나면 안 되지만 AS적인 부분.
그렇죠.
아, 근데 합판마루다 보니까 AS적인 면에서도 확실히 간편해요. 그냥 흔히 말하는 쉽게 말씀드리면 쪼까리라고 하죠. 한쪽 면이 문제되는 면은 그냥 드러내서 다시 그냥 교체하면 돼요. 그런 편한 점이 있고, 그리고 이 친구는 후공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타일은 중간에 들어간 다음에 보양을 하고 이런 식으로 해야 된다면, 이제 마블러스 이제 마루의 특성이다 보니까 맨 마지막에 공정이 가능하다는 점. 맨 마지막에 시공하니까 후공정에 의한 찍힘 발생이 덜하죠.
맞습니다.
훨씬 더 덜하기 때문에 그러한 장점을 또 가지고 있어요.
맞아요. 근데 또 소비자분들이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그런 미끄럼성 같은 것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시잖아요.
네. 아, 자, 반려견 천만시대 아니겠습니까?
왜냐면, 네. 그쵸.
맞죠? 반려견 키우세요?
네. 고양이 키우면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요.
아, 우리 고양이 강아지 너무 귀엽고 우리 또 반려견 뭐 얘기 많은데 너무 우리 쓸개고리 이런 거 걱정되잖아요.
그쵸.
우리가 얼마나 귀여워, 우리 뽀삐 얼마나 귀여운데, 예, 뽀삐 귀여운데.
네.
그러니까 우리 강아지가 이제 보양하는데 이제 펫마루를 하잖아요. 뭐 펫마루, 펫을 위한 마루다 이런 것들을 그보다 더 뛰어난 미끄럼 방지 테스트를
네, 미끄럼 방지 테스트가 더 뛰어나게 나왔습니다.
했습니다.
네.
그걸 누가 했죠?
구정마루가?
했습니다.
네.
그 누구도 안 된다는 건 구정마루 다 하고 있습니다. 예, 마루로서 정말 마루의 진심인 그러한 기업이죠. 구정마루가 뭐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전성 이런 것까지 디테일성까지도 합격점을 주셔야 돼요.
안전성.
네, 그렇기 때문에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고, 타일은 아니고요, 마루입니다.
네.
마루인데 타일처럼 디자인을 빼낸 거고, 그거를 마루로서 극대화하는 장점을 극대화시킨 그러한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 해결되셨을까요? 저희 타일 아니고 타일 마루입니다.
그럼 댓글, 네. 자, 그러면 저희는 오늘은 간편하게 이 마블러스 라인만 하고 내일 한번 일요일날쯤 한번 더 찍으시죠.
네. 네네. 한번 다시 만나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희 뭐 인스타 라이브라 이런 거 여러 가지 하니까 그리고 많이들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직접 오시는 게 제일 좋죠.
제일 좋죠. 3일이나 남았습니다.
아우, 맞습니다.
저희 이제 이틀째이죠.
맞습니다. 이제 이틀째입니다.
자, 그럼 우리 좀 인사드리고 이제 또 다른 질문은 들어온 거 없죠?
예. 네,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럼 인사드리고 마무리 한번 해볼까요?
네. 자, 마루는 역시 구정마루.
구정마루! 안녕!
노래.
한번 해야 됩니다.